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프라모델 조립 같은 걸 좋아하시나요? 저는 요즘에 조일드 와일드에 빠져가지고 한번 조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로 만든 조일드인데요. 이 친구는 장수풍뎅이가 모티브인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늠름한 턱을 볼 수가 있죠. 원래 풍뎅이는 턱이 핵심인데 턱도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의심이 갔던 부위가 있어요. 이 날개인데요. 저는 이거 구매했을 때 날개가 부러졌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보니까 날개가 부러진 게 아니라 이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전 순간 날개가 파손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원래 기믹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와, 저는 순간 놀랐거든요. 솔직히 날개에 구멍 같은 게 뚫려 있으면은 약간 여러분들도 불량 느낌이 약간 나는 것 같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의심이 가긴 했는데 다행히 불량이 아니라 원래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눈인데 눈 붙이기가 힘들어요. 네, 눈이 되게 조그만하거든요. 여기 약간 구슬? 구슬보다 더 조그만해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눈 붙이는 게 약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눈 붙이기가 약간 번거로워요. 힘들진 않은데 번거로워요. 왜냐면 이걸 이 조그만한 걸 잡고 이 조그만한 구멍에다 끼우는 거다 보니까 힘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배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 태엽이 있는데 태엽을 조이게 되면은 이 친구 다리가 움직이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6개의 고무가 있는데 이게 다리를 받쳐주는 거예요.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와, 그리고 이 다리 보세요. 되게 두껍죠? 원래 벌레보다 2배 정도 두꺼운 것 같은데 와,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턱 같은 경우에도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답니다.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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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와, 귀엽죠? 그리고 조일드 이건 소형에 해당되는 공룡이에요. 원래는 중형, 대형, 소중대가 있거든요. 이 친구는 소형에 속해 있고요. 그리고 중형 공룡하고 대형 공룡이 있는데 대형 공룡도 나중에 추가로 리뷰를 할 수 있으면 할 생각입니다. 진짜 멋있어요.
왜냐면은 대형 같은 경우에는 진짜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조립을 해가지고 완료한 상태에서 와일드 블래스트까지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을 나중에 추가로 찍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솔직히 와일드 블래스트도 조일드가 할 수 있는 공격 능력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냥 장난감으로 봤을 때는 와일드 블래스트를 안 해도 멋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거기 조일드 와일드 프라모델도 다 똑같거든요. 네, 애니에서 나온 거를 똑같이 구현해 놨기 때문에 똑같이 와일드 블래스트가 되고 여러 가지 기믹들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전시도 해 놓을 수 있다. 네, 솔직히 직접 구매를 하면은 전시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좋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애니로 보면은 약간 좀 지루한 감이 있어요. 왜냐면 아, 이게 진짜로 현실 세계에 존재하면 어떨까? 막 이런 아이디어가 생각나잖아요. 근데 프라모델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메리트가 있었는지 정말 잘 만들어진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제품들은 정말 짱입니다. 왜냐면은 만들어가지고 전시를 해놓으면은 이건 모아놓으면은 그 애니가 끝나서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편하게 갖고 놀기도 하고 전시도 할 수 있는 제품이 프라모델이 아닌가 제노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장수풍뎅이를 모티브로 한 조일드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